사랑하고 존경하는 청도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애국전도사 노승희라고 합니다. 여러분과 같이 먹고 마시고 즐겁게 하면서 같이 이렇게 옆에 있는 농협도 가고 이렇게 저희들은 청도를 위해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지난 4월 10일 지역국회의원과 우리가 비례대표 정당 총선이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청도군이 3만 8천 명이 유권자입니다. 거기에서 2만 7천 명이 투표를 했습니다. 그 투표를 했는데요. 2만 7천 명이 투표를 했는데 조국혁신당이 2,594표가 나왔습니다. 지나가는 여러분 10명 중에 1명이 조국혁신당을 찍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조국이 자기 딸내미 성공시키려고 의사로서 그런 비리를 저지르고 지금 2년 실형을 받고 있습니다. 그 실형을 지금 받고 대법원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그런 조국혁신당이 우리 청도의 선거에서 몰표로 쏟아질 수가 있습니까? 본투표에도 아무 문제가 없었고 사전투표에도 아무 문제가 없었으며 개표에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 투표한 사람은 없는데 찍은 사람은 없는데 표는 쏟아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여러분? 선관위가 독립체인 줄 몰랐는데 이제 보니까 독립입니다. 여러분 아무 문제도 없었는데 표가 쏟아졌다면 선관위가 의심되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지키지 못하는 자는 누릴 자격도 없습니다. 우리가 청도를 어떻게 살렸습니까? 우리 우의 어르신께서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의 아버지 모든 분께서 그렇게 열심히 새마을 운동 발상지 아닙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사랑하는 청도입니다. 새마을 운동을 우리 발상지로 인해서 이 청도가 이렇게 좋게 사라진 것이 어떻게 조국혁신당 같은 그 대도 않은 조국혁신당이 어떻게 단 한 표라도 나올 수 있겠습니까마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2,594표가 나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선거관리위원회 가서 따져주세요. 찍은 사람은 없습니다. 제가 2개 7개 면을 다녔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지나가는 여러분에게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저는 청도 사람이고 청도에서 영원히 살아갈 사람입니다. 이 청도에서 저는 청도를 너무 사랑하며 청도의 혜택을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 청도 군수님 김하수 군수님께서 너무 열심히 우리 청도 발전 위해서 해주셔서 저는 유튜브도 채널을 하게 되었고 또한 제가 대학을 그렇게 소원이던 대학도 갔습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 대한민국 청도에 어떻게 조국혁신당이 몰표가 된단 말입니까? 찍은 사람은 없는데 표는 쏟아졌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사실을 여러분에게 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날 개표 참관인으로 있을 때 밤 11시에 지역구 국회의원 이만희 국회의원께서 당선되셔서 너무나 기쁜 나머지 모두가 다 돌아갔습니다. 개표의 비례대표는 저 혼자 지켜보게 되었습니다. 개표 참관인으로서 지켜보았더니 너무너무 말도 안 되는 사실이 생겼습니다. 저는 자유통일당에서 나왔는데요. 자유통일당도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당입니다. 윤석열을 사랑하고 이 청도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얼마나 열심히 다녔는지 모릅니다. 일일이 경로회관, 국민회관 가는 곳마다 다 설득하고 이해를 구하며 대한민국을 살리고자 자유민주주의를 살리고자 그렇게 했건만은 저희들은 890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민주연합당과 조국혁신당이 5200표가 넘게 나왔습니다. 중앙관리위원회에서 제가 검토해서 빼온 그러한 실정입니다. 여러분 말 됩니까? 5200표라니요. 27,000명 선거했는 데에서 5,000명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 국민의힘도 아니고. 이거는 정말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돌아보셔서 여러분 선관위에 가서 따져주십시오. 그러나 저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사랑하며 특히 이 청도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청도가 어떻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지 못하겠습니다. 지키지 못하는 자는 누릴 자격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원투표 참관인도 하였었고 사전투표 참관인도 하였으며 또한 개표 참관인도 하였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사전투표에도 문제가 없었고 원투표에도 문제가 없었으며 개표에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조국 혁신당이 몰표가 쏟아졌습니다. 여러분 말이 됩니까? 이거는 귀신이 통곡할 일이며 정말 땅을 치고 통곡할 일입니다. 여러분, 전라도에서 국민의힘이 몰표가 쏟아지면 전라도 사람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청도에서 조국 혁신당이 몰표라니요. 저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2개월 7개면은 이런 식으로 다녔습니다. 여러분을 만나고 여러분 장마다 다니면서 제가 지금 4월 10일 이후로 너무나 너무나 제가 가슴을 통곡할 정도로 가슴이 아파서 가는 곳마다 다녔더니 이렇게 여러분 수많은 사람이 지나가는데 불구하고 조국 혁신당을 찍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뭐 한 사람도 없겠습니까? 조국 혁신당인들 친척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2594표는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저를 주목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청도를 사랑하는 새마을발판지 우리 청도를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저를 주목하여 주셔서 어떻게 해서 선거에서 이런 투표가 나오는지 두 번 다시 다음부터는 이러한 부정선거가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분 함께하여 주십시오. 정말 여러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